마자애TV입니다. 정치와 투자라는 두 영역은 얼핏 보기에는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흥미로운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줄을 선다는 개념은 두 분야에서 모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정치 세계에서는 어떤 신인 정치인이 얼마나 능숙하게 유력 인물에게 줄을 서는지에 따라 그의 정치적 입지가 결정되곤 합니다. 때로는 당대표가 될 만한 사람이나 유력한 정치인 앞으로 줄을 서는 신인 정치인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종종 그 줄을 여러 번 바꾸는 모습을 보입니다. 길지 않은 시간 안에 주인을 몇 번이나 바꾸면서 정치적 이익만을 쫓다 보면 소신도 의리도 없는 그저 표류하는 정치 방랑자가 되고 맙니다. 정치는 정책 소신과 의리가 없으면 믿음을 잃어서 표류하게 되지만 투자에서는 줄을 잘 서는 것이야말로 성공의 핵심입니다. 단 여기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투자에서 줄을 잘 선다는 것은 단기적인 이익을 노리고 조급하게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기적인 줄서기는 마치 집문서를 담보로 위험한 내기를 하는 것처럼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반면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줄을 서는 것은 미래를 내다보고 확실한 방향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투자에서 줄을 서야 할 방향. 투자에서 줄을 잘 서기 위해서는 먼저 다가올 미래를 예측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선도할 산업이나 기술, 그리고 그 주인공이 될 종목을 찾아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는 AI 관련 기업이 투자 시장의 주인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NVIDIA는 AI, 반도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AI 산업은 이제 시작이므로 10년, 20년 지속력이 강합니다. 갈수록 수많은 사람이 싫던 좋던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AI와 더불어 먼 미래를 본다면 양자 컴퓨터라는 새로운 기술이 천천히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한번 기술이 본격적으로 발동되면 10년, 20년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한국의 투자자들에게도 익숙한 아이온큐, IONQ와 같은 미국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야 세계 최고는 단연 구글이며 미래에도 독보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글 알파벳은 GOOGL, GOOGL의 레버러지 2배는 GGL에 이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올해만 해도 조용히 주가가 3배 상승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올바른 투자 종목을 선택하는 기준. 그렇다면 미래를 이끌 종목을 발굴할 때 무엇을 봐야 할까요? 단순히 현재의 유행만 따라가는 것은 올바른 투자 방법이 아닙니다. 대장주를 선택하는 기준으로 다음을 꼽을 수 있습니다. 현재도 대장주인가? 지금 시장에서 선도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미 수익을 내고 있는 강력한 기업이래야 신뢰도가 높습니다. 미래에도 대장주일까? 10년 후에도 해당 기업이 시장을 지배하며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단순히 유망한 기술이 아니라 세월이 갈수록 더욱 많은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필요로 하고 실제로 사용하게 될 기술이어야 합니다. 진입장벽과 공급의 제한성을 살펴야 합니다. 아무리 유망한 기술이나 종목이라도 공급이 무제한적이라면 가치는 오르기 어렵습니다. 특정 기업이 독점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거나 진입장벽이 높아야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터 분야는 기술적으로 매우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야의 선도기업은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가치가 높습니다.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 이러한 대장주를 발굴했다면 그 종목을 단기적으로 사고 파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만을 노리는 단타 매매는 언제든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단타를 꼭 해야 한다면 그래도 반드시 우량하고 장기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서만 단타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설령 시장에서 조정이 오더라도 물리더라도 기다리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고 상승력 또한 여타 종목보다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투자의 핵심과 미래를 보는 안목. 결국 투자에서 줄을 잘 선다는 것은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미래를 이끌어갈 주도 산업과 종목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AI와 더불어 다가올 양자 컴퓨터의 시대를 준비하며 진입장벽이 높고 독점적인 위치를 가진 종목에 투자한다면 10년 후에는 지금의 선택이 최고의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란 결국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에서 비롯되며 이러한 안목이 줄을 잘 서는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